자, 어법 3번입니다. 자, 여태까지 우리가 해석을 하던 방법은 전통적인 방법이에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있는 문장을 뒤에서부터 쭉 이렇게 따라오는 방법이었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속도가 좀 느립니다. 뒤에서부터 거꾸로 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걸 이렇게 앞에서부터 쭉 해석하는 방법도 이제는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옛날에 했던 것처럼 뒤에서 가는 방법을 한번 알아봅시다. 자, 유일한 species, 종인데 어떤 on this planet, planet 하면 행성이에요. 우리 태양계는 어떤 행성이 있습니까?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 중에 하나가 수금지, 지구가 earth, 그죠? 그게 이 행성입니다. 지구를 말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사는 행성, 그걸 지구로 합니다. 요거는 좀 중요한 건 아니고 그 다음에 that이 나왔으니까 이게 관계사인 건 눈에 들어오죠. 그죠? 그러면 관계사 나오면 또 뒤에서부터 해석을 하잖아요. 그죠? Has constructed 그러면 뭔가를 만들어냈다는 얘기인데 형태를 만들어냈대요. 복잡한 형태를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또 우리가 옛날에는 어떻게 했어요? 거꾸로 해석했죠? 자, 복잡한 형태를 만들어냈다가 만들어냈던 유일한 종이다. 이 지구에 있는. 그런데 그 복잡한 형태라는 건 뭐냐라고 하니까 또 대시 한 번 더 걸리는 거야. 사용한다? 그러면 사용하는 되겠죠. 외부의 에너지원을 사용한다가 사용하는 복잡한 형태를 만들었다 되겠죠. 그러면 그것도 외부 에너지를 이용하는 복잡한 형태를 만들었던 지구에 있는 유일한 종. 이게 우리가 전통적으로 쓰고 있는 그 수업 시간에 배웠던 방법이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 우리말에 굉장히 가깝게 깔끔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단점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방에 내려가는 방법을 한번 알아봅시다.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내용을 하고 있으니까 그 전에까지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했던 내용들은 정확하게 뒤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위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한 방에 해석하는 방법을 봅시다. 유일한 종인데 그건 지구에 있어요. 어떤 종이냐 했더니 뭔가를 만들어냈어. 형태가 복잡한 걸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뭐 한다? 외부의 에너지원을 사용합니다. 한 방에 내려가죠. 의미가 통하잖아요. 그죠? 해석을 해서 이걸 번역을 해라 이런 문제가 안 나오는 이상 이렇게 해석을 하고 의미를 파악하고 내려가 버리면 된다는 거예요. 그죠? 알겠죠? 그리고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external energy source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독해를 하거나 답지를 보면 그냥 이렇게 하고 넘어갈 거야. 100% 그래.
외부 에너지원이라고 하니까 아무 의심 없이 그냥 아, 그런 거구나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외부 에너지원이라는 게 뭐예요 도대체? 아니, 이해를 하고 독해를 해야지. 무작정 이제 독해만 하지 말고 자, 봅시다. 이거는 역사가 좀 길어. <laughs> 역사가 긴데 산업혁명까지 가야 돼요. 산업혁명까지. 그래야지 이걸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거야. 이 맥락을. 산업혁명이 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계를 발명한 거예요. 산업혁명 이전에는 사람이나 기껏해야 가축의 힘을 썼어요. 소 같은 거 가지고 뭐 밭 갈고 이런 거 이 정도였단 말이죠. 기껏해야 사람이나 가축의 힘을 사용했는데 이 산업혁명을 기점으로 해서 확실하게 바뀝니다. 우리 세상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 사람이 드디어 기계를 이용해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핵심적인 거예요. 그럼 산업혁명이 뭐냐? 그러면 use 사용하는 겁니다. External energy source, 외부 에너지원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 외부 에너지원이라는 게 바로 뭐냐? 기계입니다. 기계. 정확하게 말하면 이때는 증기기관이죠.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더 이상 사람의 노동력에 의존하지 않고 기계의 힘을 빌려서 그 생산 능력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데 그게 산업혁명의 핵심이란 말이에요. 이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External Energy Source라는 건 산업혁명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좀 이해가 되나요? 네. 무작정 네, 답지만 보지 말고 정확하게 이해를 합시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앞에서부터 이렇게 뒤로 쭉 눈이 한번 일제 훑죠. 이렇게 훑어. 그리고 해석할 때는 뒤에서부터 거꾸로 이렇게 쭉 올라온단 말이죠. 이렇게 시간이 많으면 시간이 차고 넘치면 뒤에서부터 이렇게 주구장창 뒤에서 해오면 되는데 수능 문제 풀 때 이런 시간이 어딨어? 쭉쭉쭉 바로바로 독해를 나가야죠. 그죠? 자, 두 개를 다 해볼 겁니다. 뒤에서부터 거꾸로 올라가는 방식하고 이제 한 방에 이렇게 쭉 내려가는 방식 두 가지 다 볼 겁니다. 자, 그런데 나도 나중에 확인했는데 어, 이거 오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어야 되는데 생각 안 하고 넘어갔다면 그게 더 괘씸한 거고 뭐가 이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그래도 여러분이 공부를 좀 한 겁니다. 잘 봅시다. 이거 새로운 발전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앞에 나오는 이 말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습관적으로 이걸 떠올릴 거예요. fundamental 그러면 근본적인 이란 말인데 어? 여기 new라는 형용사가 나왔네? 그러면 근본적인이란 말이 나와야 되는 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새로운 발전. 어, 이게 맞지 않아요? 근본적으로 새로운 발전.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근본적으로 새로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새로운 발전 이렇게 연결돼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앞에 있는 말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느냐? fundamental이 아니고 어떻게 되야 됩니까? fundamentally new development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이 공부를 좀 한 거고 이것까지도 생각을 안 했다라고 하면 좀 문제가 되는 거지. 왜 이렇게 되냐면 형용사가 여러 개가 이렇게 나란히 나올 수 있어요. 뭐 세 개가 나올 수도 있고 네 개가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명사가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뭐냐면 이렇고 이렇고 이런 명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근본적으로 새로운 발전이 아니라 근본적이고 새로운 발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앞에 나오는 이제 형용사가 두 개가 나왔는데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각각이라는 거예요. 근본적이고 새로운 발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앞에 이렇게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얘가 얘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일단 요거 하나 짚어두고 넘어갑시다. 자, 어쨌건 앞에 걸 생략하고 새로운 발전이야. 그런데 which가 나오면 해석이 되겠는데 왜 for가 왜 들어간 거죠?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왜 들어간지 설명을 해봅시다. 우리가 어떻게 설명했죠? 컴마 나오고 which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다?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해라? 컴마를 마치 뭐더? 접속사처럼, 접속사 and처럼 이렇게 해석을 해라. 그래서 해석할 때 그리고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그랬죠. 그리고 which는 그것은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이게 제일 쉬운 해석 방법이에요. 새로운 발전인데 발전입니다. 그리고 그 발전은 이렇게 되겠죠. 그 발전에는 뭐가 없다? 전례가 없었다 됩니다. precedent 그러면 전례라는 게 전례가 없었어요 됩니다. 자, 그러면 전례는 뭐가 없었다라는 겁니까? 어떤 전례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해석을 해볼게요. 그리고 그것은 이라고 해석이 됩니까? 그것에는 이라고 해석이 됩니까? 그리고 그것은 전례가 없었다. 그리고 그것에는 전례가 없었다. 어떤 게 맞는 거죠? 당연히 그것에는 전례가 없었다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만약에 and라고 해석을 해버리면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개발이었습니다. 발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선례가 없었어요. 뭐에는? 그 발전에는 이렇게 되겠죠. 이 for가 앞으로 이렇게 툭 튀어나간 겁니다. 이해가 되나요? 그냥 뒤에서만 해보면 전례가 없었다. 그리고 전례가 없었다. 아니, 뭐에 전례가 없었다라는 거야? 그 뒷얘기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무엇에 대한 전례다라는 게 나와야 되는 거야. 근데 이 전례가 이미 나왔어. 완전히 새로운 발전. 그 완전히 새로운 발전에는 전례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생략된 for가 앞으로 툭 튀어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것에는 이렇게 되는 거죠. which만 있으면 그리고 그것은이 될 건데 우리는 이거 해석하는 방법 안다는 거지. 그리고 그것에는 이라고 하니까 앞에 뭔가가 들어와줘야 그것에는 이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big history라는데 큰 역사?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 분명히 이렇게 해석할 거야. 큰 역사라고. 예. 우리가 big history라고 하면 그런 게 아니고 우주부터 시작된 역사입니다. 우주가 생겨났는 것부터 빅뱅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역사를 big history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거대한 역사다. 그리고 우주라는 말도 집어넣습니다. 우주가 어떻게 해서부터 생겨난 거지? 어떻게 빅뱅이라는 게 일어난 거지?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강의를 듣고 있는 이 순간까지 그걸 big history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을 할 때 우주라는 말이 어디서 나온 거지? 예, 이 big history는 개념 자체가 그렇다는 겁니다. 여기다 보면 두 가지 해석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바로 직독직해해서 바로 내려가는 방법이 있고 우리가 여태까지 공부했던 뒤에서부터 거꾸로 이렇게 찾아 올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뒤에서부터 찾아 올라가는 방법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잘 보세요. 자, 에너지의 몇 가지 종류인데 그 에너지는 어떤 겁니까? stored, 저장이 된 거죠. 이런 것과 이런 것에 저장이 된 에너지의 몇 가지는 이거 뒤에서 올라가는 방법이잖아요. was used, 사용이 됐어요. 이거 하는데 그리고 이거 하는데 사용이 됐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컴마 컴마는 어떻게 되는 거죠? 컴마 컴마 양쪽에 들어가 있으면 앞에 있는 말에 그냥 추가해 주는 거죠. 그죠? 예. 사용이 이것의 내비게이션, 이거 찾아보세요, 단어. 내비게이션 사용이 됐어요. 그리고 훨씬 이후에는 이거 하는데 사용이 됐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power, 힘이라고만 알고 있는데 또 명사로는 파워가 뭐가 되죠? 전기라는 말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계에다가 power 하면 무슨 말이죠? 여기서는 동력입니다. 동력을 제공한다. 기계에다 동력을 제공한다. 예. 뭔가 힘을 줘야지 기계가 움직이지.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인 방법이에요. 예. 뒤에서부터 거꾸로 찾아 올라가는 거. 이거 번역을 해라. 여러분 이제 수첩에다가 노트에다가 열심히 이제 번역하고 있는데 해석하는 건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시험을 치러 가서는 한 방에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 시간이 없어. 자, 몇 가지 에너지는 이것과 이것에 저장이 돼 있는데 사용이 됐습니다. 이런 목적으로. 그리고 훨씬 이후에는 이러한 목적으로 한 방에 이렇게 가야 돼요. 여러분 이제 고2가 됐으니까 양쪽으로 다 직독직해하는 요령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맥락만 파악하면 되는 거예요. 정확한 맥락을 파악하면 됩니다. 자, 여기는 보니까 by ing는 내가 아는 거야. 뭐죠? 뭐뭐 해서라고 했는데 there이 붙어 있네. 거의 같은 의미입니다. 거의 같은. 별표 하나 치고 외워두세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by ing 이외에도 thus ing 또는 여기 나오는 thereby ing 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그냥 by ing는 뭐뭐 해서잖아요. 그죠? thus나 thereby 도 거의 비슷한 의미예요. 여기도 보면 여기 그렇게 함으로써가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되겠죠. 그런데 컴마도 있네. 마침표가 여기 있네. 컴마 마침표가 이렇게 있다. 뭐죠 이거? 문장이 두 개로 쪼개지는데 이 뒤쪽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요건 어떻게 해석하면 됩니까? 요거는 거의 접속사 요걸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정확하게는 thus예요. 그 결과로 어떤 일이 벌어진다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뒤에서부터 거꾸로 올라가는 방법 해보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겠죠. 만들어내서 그렇게 된 겁니다가 될 거예요. 뭘 만들어냈냐? Virtually unlimited amount라고 했어요. 사실상 거의 unlimited, 제한이 없다는 거죠. 무제한의 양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artificial complexity라고 했어요. 인위적인 복잡함의 양을 거의 무제한으로, 사실상 무제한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근데 그 복잡함은 또 어떤 거냐? 또 뒤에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익숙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익숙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익숙한 인위적인 복잡성의 양을 거의 무제한으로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이거 뒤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 이제 앞에서부터 한 방으로 내려가는 방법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자, 위에서부터 밑으로 한 방에 내려가 봅시다. 어떻게 하느냐? 자, 만들어내서입니다. 사실상 거의 unlimited, 무제한의 양을 만들어내서입니다. 그 양은 뭐다? 인공 인위적인 복잡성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오늘날 익숙한 겁니다. 이렇게 한 방에 내려가면 돼요. 의미만 파악하면 된다는 거죠. 그죠? 자, 이것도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 중요한 건 아니고 어려운 개념이 나오죠. Artificial complexity라는 게 뭘까요? 이게 인위적이다라는 말인데 인위적이다라는 게 뭐예요? 인위적이다라는 말은 자연적이다라는 말의 반대말입니다. 태양이 있고요. 태양 주변을 뭐 수, 금, 지, 화, 목, 토, 천운명 뱅글뱅글 돌고 있는데 서로 부딪힙니까? 안 부딪히죠. 이렇게 복잡한 운동을 하고 있는 행성들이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게 누가 만들어낸 겁니까? 굉장히 복잡하지만 우주라는 게 굉장히 복잡한 질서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지만 그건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사람도 그만큼의 복잡한 걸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자동차가 부품이 한 3만 개 정도 된다 해요. 2만 개에서 3만, 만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부품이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게 2만 개에서 3만 개 정도예요. 전기 자동차는 줄어서 한 7천 개 정도 됩니다. 네, 전기 자동차가 훨씬 더 간단한 구조입니다. 사실은 더 좋아 보이지만 훨씬 더 간단한 자동차예요. 이렇게 2만 개, 3만 개나 들어가는 부품을 사람이 만들었대. 이야, 이거 엄청나게 복잡한데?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인위적인 복잡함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복잡한 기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것들을 거의 무제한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되는. 끝나버렸네? 야, 이런 뭐 좀 더 해주고 싶은데 말이야. 항상 끝나. 뒤에 가면.